지금은 헤드 코치예요. 매니저가 어딨어. <laughs> 감독이 솔직히 현대축구 B클럽에.
<laughs> 그렇지, 그렇지.
근데 그게 과연 본인의 생각이었을까? 아니면 <laughs> 밑에 에이전트들이 또 쑤셔가지고 어 그런 건지.
아, 혹시 모르죠, 정말. 예.
사실 저희가 좀 이야기를 조금 해보고 싶었던 게 마레스카 이야기가 나왔을 때, 그리고 이런 이제 이탈이 굉장히 짧은 시간에 이게 됐잖아요. 그래서 뭐 많은 분들이 많은 콘텐츠에서 이야기를 했지만 이 장현님의 생각을 조금 들어보고 싶다는 의견도 좀 있었어요.
저는 뭐 비슷, 저도 똑같이 그 안에 있는 정확한 정황을 제가 모르기 때문에 네, 같은 입장이죠.
모르니까.
뭐 그래서 어, 근데 이제 단 그런 건 있어요.
음.
물론 이제 언론 기사를 제가 대부분 신뢰하는 편이지만 또 특정 일부 한두 개 언론의 그 기자의 말에 너무 의존할 필요는 없고, 이게 사실은 어, 정확하게 진짜 어떤 정황인지는 당사자들만이 알겠죠.
아. 그렇죠. 음. 음.
그 사람만이. 근데 일단은 기본적으로 외부에 지금 표출된 부분 중에는 기자회견에서 굳이 하지 말아야 될 발언을 한 건 맞아요.
네, 한 것. 음.
사십팔 시간 발언이나, 그리고 또 시즌 중에 다른 구단을 접촉했다는 부분, 그 부분이 뭐 전체적인 규정에는 어긋나지 않는 선에서 뭐 했다고 하더라도 구단에 통보를 했고 뭐 했더라도 그런 거는 이제 아무래도 감독이라는 직업윤리에 있어서 그 시즌 중에 팀의 선수들이나 또 팀 성적, 팀 분위기에 영향을 미치는 요소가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옛날 같으면은 사실은 굳이 뭐 할 이유가 없고 하지 않, 않았죠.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예전에는 그런 게 없었거든. 감독이라는 자리는 팀 분위기에 어떻게든 저해하는 요소는 피하고, 그 힘든 게 있어도 팀 선수들에게 어떤 사기를 올려줄 수 있는 발언으로 오히려 희석시켜서 조금 더 끌고 가거나 또 동기부여를 심어주려고 감독은 노력을 해야지, 오히려 이제 자신의 불만이나 개인적인 문제를 이렇게 노출시키는 멘트들을 이렇게 많이 하지 않았는데, 시대가 지금 많이 변하다 보니까 뭐 여러 그 시스템적인 디렉터진과의 어떤 충돌도 계속 나올 수밖에 없는 구조고, 그리고 이제 아무래도 감독이라는 직업도 밑에 에이전트를 끼고 이제 들어가다 보니까 상당히 비즈니스화 됐고 개인주의화 됐고 이제 이런 느낌이 많이 든다. 그래서 마레스카 감독, 글쎄 뭐 개인적으로는 어떤 상황이었는지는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어쨌든 몇 가지 표출된 그런 상황은 그렇게 눈에 좋게 보이진 않았고, 어.
음. 음.
이런 선례를 사실 다른 젊은 감독들이 따라하면 안 되거든.
그렇죠.
어, 어?
네.
저렇게 하면 그렇게 해갖고 위약금 받고 나가나?
음.
뭐 예를 들어서 이딴 식으로 자꾸 악용하거나 오용해서 잘못 판단하면 이거 축구의 문제가 되니까
음.
어우, 난리 나죠.
어, 그런 선례가 되지 않도록 좀 진짜 제대로 된 감독이 왔으면 좋겠어.
근데 저희가 이거 지금 나갈 때쯤에는 로시니어가 오피셜이 뜰 수도 있거든요.
아, 그렇죠.
뭐 뜨,
음.
예,
네.
뜨겠지.
예.
근데 로시니어를 좀 어떻게 몇 년 동안 갈 수 있는 그 플랜으로 보시나요?
어, 일단 그게 정배지.
아니면은 좀 원하시는 감독이 있으세요?
근데 로시니어 같은 경우는 이서 감독이 아직 젊고 로시니어도.
너무 어리죠, 아직.
근데 이제 구단 입장에서는 사실은 클리어레이크 캐피탈 이 블루코라인의 어, 멀티클럽 시스템에 있어서의 한 시스템의 한 일원으로 사실은 본인이 인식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그래서 스트라스부르부터 너를 키워주겠다 이런 식으로 예를 들어서 뭐 레드불 라인에서 이렇게 키우는 산하에서 레드불 그 산하가 이렇게 키우는
음. 그렇죠.
예전에 제시 마치를 라이프치히로
예.
그렇지.
데려갔듯이.
예, 그렇죠.
그런 것처럼
그런 것처럼.
네.
로시니어도 본인은 아마 이 블루코라인의 그런 멀티클럽 정책에 있어서 본인은 그러한 인물이다라는 신뢰는 있을 수는 있어.
음, 음.
그러니까 그쪽 보드진 입장에서도 뭐 소통할 때 크게 이렇게 반발사거나 삐지지 않고 그래도 잘 끌고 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보드진이 할 수 있고, 로시니어도 또 그런 성향일 가능성이 꽤 있고, 뭐 그러다 보니까 뭐 일단 팀은 문제 없이 아마 돌릴 수는 있을 것 같긴 한데 문제는 이제 경험이 부족하니까 로시니어가 뭐 그런 부분.
음. 경험이, 예.
그래서 사실은 이게 스트라스부르나 이런 팀들 또 리그앙 이게 짧은 기간 동안에 했던 퍼포먼스로 검증받기는 쉽지는 않은 게 감독이고, 어, 와서 이제 여기 프리미어리그 팀들은 지금 워낙 상향 평준화가 돼서 레벨이 완전 다르기 때문에 리그앙에 있는 거의 뭐 파리 생제르맹에 준하는 팀들을 계속 상대해야 된다고 보거든.
음. 안 돼요. 예. 그쵸. 어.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어느 정도 영, 역량이 있고 또 경기 중에 또 그러한 어떤 대응 능력이 어느 정도 되는지는 사실은 미지수다.
음.
근데 맥팔레인 하는 거 보니까 <laughs> 어?
<laughs> 맥팔레 좀 어떻게 활용 안 되나?
첼시 선수들은 충분히 젊지만 그래도 잠재성은 있다.
네. 음.
어, 아니 근데 정말 어제 경기를 통해서 약간 그 첼시 선수단 그리고 팬들이 좀 하나로 뭉친 느낌이
어.
음.
좀 있어요.
그 명단 제외된 선수들도 원정에 어쨌든 같이 동행을 했다는 기사도 봤고요.
같이 동행, 뭐 쿠쿠레라를 비롯해서, 예.
그리고 이제 선수들이 그 경기 끝나고 어쨌든 마치 이긴 것 같은 무승부잖아요. 마지막에 따라잡았기 때문에 원정 팬들한테 인사할 때 그때 선수들이 맥팔레인 감독도 이렇게 막 오게 해서 선수 그 팬분들한테 이렇게 인사 앞장서서 할 수 있게끔 해줬다는 얘기도 들었거든요.
내부적으로 평이 꽤 좋대요. 네, 첼시 내부적으로.
음.
이런 게 사실 팀 스피릿이 올라오는 데 있어서는 좀 괜찮은 또 시간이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좀 드는 것 같습니다.
음.
아. K리그 팀들이 또 주시해야 돼.
<laughs> 좋은 지도자가 있다.
<laughs> 어? 싸잖아 지금.
예, 예, 지금이 제일 그 염가일 수
지금 바로 그냥.
어?
있어요.
예, 지금
<laughs>
전
사야 된다.
예.
역대 최고 커리어 아니야.
지금이 제일 싸다.
<laughs>
오늘이 제일 싼.
어?
예.
예.
역대 최고 커리어.
맨시티전 무승부.
프리미어리그 전 첼시 감독.
예.
음.
<laughs> <laughs> 네. 그러면 그 이제 마레스카 이 사태에 대해서 간단, 간단하게 마지막에 형철이랑 그다음에 원근이 형, 완우 형 코멘트 한번 딱 들어보고 싶어가지고.
앞으로도 뭐 감독들의 이런 다양한 인터뷰들은 문제를 일으킬 소양들이 많을 거라 생각은 하는데 결국 본인이 첼시 감독을 계속 하고자 하는 마음이 컸다면, 그게 나 있었다면, 순수하게 있었다면 그 인터뷰는 웬만해서 하지 말았어야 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좀 드는 것 같아요. 누구를 위한 인터뷰였는지 모르겠고 사실 지금 여러 기사들이 나온 부분에 대해서는 마레스카 입장에서도 이건 아니야. 예를 들면 뭐 나왔던 기사들 중에 의료진의 의견을 마레스카가 좀 묵살을 했다 이런 이야기들도 나왔는데 개인적으로 그거는 좀 평가를 해야 되는 부분이 있다고 보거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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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얘기도 있었죠. 음, 음, 음.
그냥 그 말 자체를 무조건 믿기보다는 마레스카가 지휘하고 있는 동안에 그래도 선수단의 부상을 최대한 관리해주려고 노력한 부분들은 좀 꽤 있었다고 생각해요.
네네.
음. 근데 그도 사람이기 때문에 모든 선수에 대한 어떤 관리를 기계적으로 백 퍼센트 다 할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몇 가지 의견 충돌이 있었던 것 같은데, 근데 그래서 마레스카 입장에서도 억울한 면은 있을 수 있고 구단이 잘못한 부분 전 분명히 있을 거라 생각해요. 음. 하지만 그래도 본인이 인터뷰를 통해서 말을 그냥 공개적으로 내뱉는 순간 이건 모두 다 싸우자라는 상황, 상황이 되어버릴 수밖에 없고요.
그러니까 지금은 내가 제가 개인적으로 보기에는 이제 그 지금 피트니스 코치나 의료진들이 선수들 관리 또 몸 상태에 대해서 더 과학적으로 검, 분석을 해놓고 있기 때문에
네.
그렇죠.
이제 그런 부분들에 대한 조언을 감독들이 이제 받아들일 준비를 해야 되는데, 이제 그런 조언을 받아들이게 되면 당연히 이제 본인은 이 선수를 이 경기도 중요해서 꼭 써야지 사실 끼, 게임이 도는데 그렇죠.
음.
쓰고 싶은데 이 선수는 이 경기 땐 쉬어주게 해야 된다.
안 된다니까.
그래서 뺐어. 뺐는데 결국은 그거 경기를 졌어요.
음.
그 욕은 자기가 다 먹는 거야.
음.
그러면 지금 근데 다른 팀들도 사실은 다 전문화된 피트니스 영역이나 의료팀들 또 보드진들의 또 조언 여러 가지 또 예산의 그런 구단 재정적인 부분에 대한 또 플랜대로 어떻게 보면 다 작동이 되는 건데, 그거를 본인만 당한다고 생각을 하고 그렇게 좀 불만을 내세우면 그건 문제지.
그치. 어, 그렇게 될 수 있지. 음, 음, 음.
그렇죠.
그렇지.
감독들마다 다 그런 문제들을 안고 있어요. K리그라고 없나? 다 K리그 감독들도 본인 다 나름대로 고충이 있단 말이지, 그 안에서는.
음, 음, 음,
그런데 결국은 최종적으로 욕먹는 거는 감독이 욕을 먹어. 그게 감독의 숙명이야.
음.
근데 그걸 받아들이질 못하면 그러면 안 되는 거지.
못, 감독하면 안 되는 거야. 예.
그래서 첼시란 팀도 마찬가지예요. 거기 뭐 클리어레이크 청정우수 캐피탈이죠. 클리어레이크 캐피탈, 토드 보울리 이 컨소시엄이 들어와서 처음에 정책적으로 사실은 조금 이게 실제 축구와는 좀 맞지 않는 이러한 정책을 뭐 핀다 이런 얘기도 많이 들었잖아요. 그런 상황에서 보드진들 들어와서 어린 선수들을 계속 다년 계약으로 사가지고 뭐 이러한 시스템, 이 시스템을 그래도 초반에는 똥을 많이 싸놨다가 지금 어느 정도 시스템을 정비를 해서 좀 치우고 있는 단계로 가고 있다는 얘기지. 그 부분을 다 알고 들어왔다면 그런 부분들을 어느 정도 구단 정책도 이해를 한 상황에서 감독 계약을 한 거란 말이지. 돈도 많이 주잖아.
네.
거기에 다 그게 포함이 되는 건데 이제 그런 부분을 뭐 다른 영역에서 뭐 진짜 아모링처럼 뭐 나는 매니저를 원하지 헤드코치. 지금은 헤드코치예요. 매니저가 어딨어. <laughs> 감독이 솔직히 현대축구 B클럽에 매니저가 어디냐고.
<laughs> 그렇지, 그렇지. 예.
다 헤드코치지 지금은.
음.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받아들여야 되는데 그걸 못 받아들이면 문제가 되는데 근데 그게 과연 본인의 생각이었을까 아니면 <laughs> 밑에 에이전트들이 또
그쵸. 아.
혹시 모르죠, 정말.
쑤셔가지고 어 그런 건지 뭐 난 잘 모르겠어요 솔직히.
네.
그러니까 점점 그 디렉터의 중요도에 대해서 이제 전반적으로 이제 현대 축구가 계속 그 디렉터의 중요도를 알아가고 있는 그런 시점인 것 같거든요.
음, 음, 음,
근데 문제는 그 디렉터에게 너무 많은 힘이 주어졌을 때 이제 이런 문제점들이 나올 수가 있다라는 거를 이번 시즌에 특히 좀 많이 보고
음.
그렇지.
있는 것 같아요.
음.
과도기예요, 과도기.
네, 진짜 딱 말 그대로 지금 과도기거든요.
어.
근데 첼시 같은 경우가 지금 맨유도 좀 비슷한 방향으로 가려고 하는 것 같긴 한데 그 디렉터의 힘이 좀 너무 센 것 같은 그런 느낌도 좀 들어요.
음. 음, 음.
만약에 그럴 경우에는 그 어떤 감독이 이 시스템 아래에서 좀 살아남을 수 있을까?
살아남을 수 있냐 이거지. 예.
왜냐면 감독으로서 이게 제일 그 큰 게 뭐냐면은 좀 뭔가 자괴감이 들 수도 있어요. 이게 내가 정말 어 잘하고 있다는 걸 그, 이 사람들도 이제 보여주고 싶은데 사람들은 첼시는 계속 이제 선수들을 수혈하고 <laughs> 계속 이런 어, 그런 모습들이 계속 나오니까 이 선수들 이렇게 없으면은 너 할 수 있는 거 아무것도 없잖아 라고 이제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인식할 수가 있거든요.
아, 그치. 그렇지. 아, 음,
그럼 그 감독 입장에서도 자존심이 좀 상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럴 수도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 감독도 나에게도 권한을 달라라는 이제 그런 목소리를 계속 내는 거고.
이게 그래서 이게 지금 유럽에서도 그 지지난 시즌이었나 그런 칼럼도 나왔었는데 유럽 내에서도 사실 디렉터라는 표현에 대해서 역할이 football director, sporting director, technical director 여러 표현으로 직책을 준단 말이죠.
그러면서 충돌이 되는 거고. 음,
거기에 대한 그 역할, 어느 선까지 디렉터가 어느 역할을 하고 이런 것들이 과도기적으로 상당히 불분명하게 그냥 역할이 주어지는 경우들도 지금 꽤 있고 지금도 사실은 명확하지가 않단 말이에요.
음, 그렇죠. 예, 예, 예.
테크니컬 디렉터랑 풋볼 디렉터랑 어? 그렇단 말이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이런 구조에서 과도기에서 나오는 감독은 그런 감독의 권한은 지금 현대 축구 팀에서 지금 어디까지인가.
무슨 말인지 알아요. 어디까지인가.
이게 이 선이 지금 어느 정도는 좀 가이드라인이 형성되는 과정의 과도기이고 어, 그런 어, 성장통?
성장통.
그렇지, 그렇지. 딱 그런 표현을 맞겠네요.
그렇지. 성장통이란 표현이 좀 적절하지 않을까.
음,
네. 감독도 아까 얘기했듯이 이제 퍼거슨이나 이런 감독들을 보고 자란 감독들이 좀 올라왔다가 거기서 겪는 뭐 그러한 부분들.
네.
음, 음,
근데 이제 요게 이제 조금 시기가 지나가면 아마 감독 영역 또 이런 또 전문화된 더 전문화될 거예요 아마 제가 볼 때는 전술 코치도 지금 전문 전문화, 전문화되고 있는데 영역, 의료진, 피트니스 라인, 뭐 여러 가지 부분, 심지어 에이아이 라인까지 <laughs> 들어오지 않을까.
음, 음, <laughs> 에이아이 디렉터 뭐 약간 이런 것도 생길 수도 있죠.
어, 에이아이가 이제 분석해서 뭐 어느 정도 또 해주는 뭐 영역까지도 <laughs> 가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점점 세분화 전문화되고 있다.
음.
어.
챗지피티 아스날 대 제미나이 리버풀이 맞붙게 되는 거죠.
예.
어, 내일 이 아스날전은 선발을 어떻게 짜야 될까요?
<laughs>
<laughs> 그 제, 제미나이가 짜주는 거야.
예, 예.
이 전술이 먹힙니다.
<laughs> 어, 진짜 그럴 수도 있겠네요.
<laughs> 어.
예. 완우 형도 에버튼도 사실 이번에 지난 시즌인가 구단주가 또 바뀌면서 예, 과도기가 있었는데 이 이번에 마레스카 사태를 보면서 좀 이야기를 한마디 해주시죠.
저는 그냥 마레스카 개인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하고 싶은 게 이게 어쩌면 꼬리표처럼 따라붙을 수가 있다.
음, 마레스카 축구 인생에서.
마레스카가 당장 첼시에서뿐만 아니라 사실 레스터시티에서 첼시로 넘어오는 과정 때도 레스터에서 정말 게임 모델 잘 만들어 놓고 레스터 스타일을 잘 만들어 놨는데 이제 첼시로 이제 떠나게 되면서 레스터는 결국에 잘 만들어 놓은 그 시스템을 다 뒤엎고 새로운 감독하에서 새롭게 프리미어리그에서 하다가 결국엔 강등의 결과를 또 맞이했었거든요.
그렇죠. 음, 음, 음. 그 맞아요. 예.
그래가지고 지금도 첼시에서 어쨌든 이 나가는 과정 보면 뭔가 완전히 똑같은 건 아니지만 좀 비슷한 느낌이 저는 없지 않아 있다고 좀 생각을 하기 때문에 앞으로 많은 다른 팀에 좀 가게 되면 거기서도 이제 만약에 성적이 안 나오거나 뭔가 또 이런 과정이 있었을 때 팬들은 어?
아, 그 끝 마무리가 아,
얘 또 보드진이랑 뭐 해가지고 또 딴 생각하고 있는 거 아니야?
또, 아, 어, 그것도 그럴 수.
이런 의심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마레스카도 다음 팀에서는 조금 더 생각을 잘 할 필요가 있지 않나. 처신 같은 거? 그런 거에 대한 우려가 이제 좀 있는 사례인 것 같습니다.
그렇죠. 마레스카가 뭐 다음 팀은 어디에 갈지 모르겠지만 완형 말대로 이게 마무리가 좋지 못하면 저희도 항상 그렇잖아요. 어디서 뭘 하든 마무리가 좋지 못하면 항상 이 꼬리표처럼 아, 붙기 마련인데 그래서 사실 새해 뭐 상당히 어, 해외 축구는 뜨거웠습니다. 그래서 마레스카 이야기를 오늘 좀 진하게 해보면서 사실 좀 딥한 얘기 많이 한 것 같아요. 예, 평소에 할 수 없었던 디렉터, 구단 그리고 감독에 대한 이야기까지 오늘 해보았습니다.